가려워? 아버지 가려워?
여기서 이거 화장품 마셔가지고 가.
응, 그래야 돼.
그냥 가면 안 돼. 집에 그냥 가면 아문 이 얼굴 많이 좋아졌잖아.
맞아요. 고생하지. 맞아요. 그럴라고. 어.
아, 돈이 문제냐고.
맞아.
얼굴은 빨리 빨리 난대 얼굴은.
그럴라고. 어.
그래도 많이 돌아가.
나 누구냐고 물어봐.
여기 이 아줌마가 누구예요?
큰며느리.
여기 이 아줌마?
<laughs>
나 동생.
아이, 참.
<laughs> 또 깜짝깜짝해 지금.
이 아줌마가 누구?
깜빡깜빡해.
나 동생.
무슨 동생이야?
<laughs> 못 산다.
나보고 또 동생이란다.
난 누구야, 난
큰며느리.
뭘로 갔냐니?
큰며느리 아니야? <laughs>
아니, 나 누구냐고, 나. 나 누구냐고.
뭘로 갔어?
나 누구냐고. 또 모르네.
안 몰랐다.
애숙이는 어디 갔어, 애숙이?
뭘로 갔네?
애숙이 어디 갔냐고.
뭘로
어?
깜빡깜빡인다. <laughs>
작업장에 갔나?
작업장에 갔나?
<laughs> 참, 그놈의 작업밖에 몰라.
<laughs> 작업장에 갔는가 봐. 작업장에 갔다 또.
아유, <laughs> 그놈의 작업밖에 모르지.
저는 누구예요, 저는? 나는 누구야, 나는?
뭘로 갔냐니?
여기 사람은 누구야?
몰라가네. <laughs> 여기 누구야, 여기.
여기 사람.
큰며느리.
여기.
이 집은 처형?
처형.
<laughs>
<laughs> 처형. <laughs> 아유.
못 산대. <laughs>
못 산다.
매옥이는 어디 갔어, 매옥이? 매옥이, 김매옥이는 어디 갔어?
작업장에 갔지.
아, 작업장밖에 몰라.
아, 선수는.
그러면 그냥 회사가,
아, 저기, 현민오매는.
어?
현민오매는 어디 갔어?
할머니
어.
학교 갔을 테지.
에, 저도 멀쩡하네. 현민오매 좋아?
몰라, 좋은 일 흘러지야.
뭐, 선생인가?
아니, 며느리, 큰 며느리.
아니, 얼굴이 많이 좋아졌어.
응.
예, 많이 좋아졌어요.
응.
아니, 왜 학교 갔다 했는데?
집에 모시고 말고요. 다 놔둬가지고 가.
그래야 된다니까. 어.
집에 모시고 가면 더 엉망이야.
아버지 누가 제일 보고 싶어? 누가 제일 보고 싶어?
할멈.
어?
그래도
어?
아버지가 보고 싶대.
아, 아버지가. 아버지 이름이 뭔디?
길전이.
길준이. 아, 네, 맞아요.
맞아.
길준이가 누구야?
아버지.
친정아버지.
아버지의 아버지.
아버지, 응, 그래 말해.
응. 그러면은 아버지 엄마는 누구야, 엄마?
나오고.
아니, 아버지의 엄마.
몰라.
김학김.
어?
김학김.
아, 가자.
그래요.
어디가?
가자고 이제.
어디 가자고 물어봐.
가자고.
가.
어디 가자고, 어디.
어?
어디 가자고.
자러 가자고.
아, 집에 가자고. 불 따러 가자고.
불 가자고?
불 때려 가자고. 그놈의 불 때려.
우리 불 가자.
아휴.